자, 십칠 번 보자. 십칠 번. 십칠 번 뭐라고 써있냐면, 어, 이거래. 나는 직각삼각형이래. 나, 나. 가나다가 아니라, 나의 둘레 길이는 삼십육 센티미터. 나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칠십오 센티미터. 이때 나의 넓이 구하래. 그림도 없어. 내가 그려야 되는 거야. 일단 뭐냐면, 나는 직각삼각형이라니까 일단 직각삼각형을 좀 그려줘야 되겠지? 그지? 그림, 자, 그리고 둘레 길이는 삼십육이니까 내비두고요. 나의 외접원의 반지름이래. 그러니까 뭐 이렇게 외부에 접하는 원이지? 이 외접원에 이렇게 반지름이, 이거 배우는 거 외점. 외접원에 반지름 주는 건 뭐라고? 외심을 준 거잖아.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칠 점 오니까, 아, 이게 이 빗변의 길이가 뭐라고요? 오늘 하면 이게 십오가 되겠네. 됐죠? 십오 센티미터. 괜찮아? 그 다음에 이 둘레 길이 전체가 뭐라고? 삼십육. 그죠? 요거하고 요거 합해서 이제 뭐 이십일 이렇게 되겠네. 직각삼각형이고. 외접 반지름 썼고요. 둘레 길이 썼고, 직각삼각형 썼는데 뭐야? 뭘 구하래? 이거 넓이 구하래. 헐. 황당하지? 자, 그럼 봐봐. 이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 여기 안에도 원을 그려요. 이거 내접원이라 그러죠? 왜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내접원만 구해야 되거든. 왜? 이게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이렇게 되면 이 넓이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죠? 자, 요, 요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이거 있잖아. 이건 어려운 거야. 이거잖아요. 이분의 일에다가, 이 배운 거지? 이분의 일에다가 반지름에다가 둘레 길이 삼십육이잖아. 얘, 얘, 얘 다 합해서 삼십육이라며. 그럼 뭐만 구하면 돼? 반지름만 구하면 되겠네, 여기서? 괜찮죠? 왜냐면 밑변의 길이도 모르고 높이도 모르기 때문에 두 개나 모르잖아. 근데 여기서는 뭘 할 수 있어? 이 넓이 구하려면 배웠잖아. 이분의 일에다가 중간고사 때 배웠죠, 내심. 이분의 일에다가 R 곱하기 삼십육이잖아. 왜? 둘레 길이 하면 되잖아. 끝. 그럼 우리의 목적은 뭐야? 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네. 어렵지, 접근이. 어떻게 기억하면 된다고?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하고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두 개 다 모르잖아. 그럼 못 구하는 거 아니야, 그지? 못 구하니까 어떻게 한다고? 우리 배운 거 있잖아. 둘레 길이는 다행히 알았으니까 이게 원을 만들어 놓고 내접원을 만들어 놓고 요 반지름의 길이만 구하면 되네. 그럼 배웠잖아. 요게 R이에요. 요게 R. 그, 그죠? 그죠? 요게 뭐야? 요거 A라 그러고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뭐야? 십오네. 그잖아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고 요 길하고 요 길이 같잖아. 맞아? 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되겠네. 자, 그럼 어떻게 돼? 봐봐.
갈게. 십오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뭐라고? 십오잖아? 더하기 이알이 뭐라고? 삼십육이네. 이 방식이 가장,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봐, 여기도 십오죠? 이거 자르면 여기 B하고 A 더하면 십오잖아. 거기다가 요 알알이니까 이알을 더하니까 뭐가 돼? 삼십육이 되면 둘레 길이. 그래서 뭐가 돼? 이알은 넘어가면 육이 되고 R은 삼이 돼서 여기다 R을 삼을 딱 집어넣는 이런 문제라는 거지. 어려워. 어려워. 음. 근데 뭐라고? 쌤이겠지. 문제는 뭐냐면 접근하는 방법을 항상 알고 있어야 되거든. 접근 어떻게 할 건지. 직각삼각형이래. 그리고 둘레길이 삼십육일에 외접원의 반지름을 줬어? 알았어. 그럼 뭐라고? 외심이라고 이게. 십오인 거 알아야죠? 그 다음에 뭐라고? 넓이를 구하라는데 넓이의 공식이 뭐라고? 밑변 곱하기 높이하는 게 가장 편한데 몰라. 둘 다 모르잖아. 그럼 어떻게 한다고? 내심에서 배운 거 있잖아. 이 넓이 S는 이분의 일에 반지름 곱해서 이 삼각형 세 개로 하는 거 있죠? 이거, 이거, 이거. 그래서 둘레 길이 삼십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목적은 뭐라고? 넓이가 아니라 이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야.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십오고 여기 A 더하기 B 하니까 뭐가 돼? 이거 십오잖아. 거기다 이알 하니까 삼십육이 되네. 그래서 R이 삼이 나오고요. R을 집어넣으면 답이 이게 십팔이 되니까 오십사 이렇게 나오겠네. 어렵지?